안녕하세요. 주식 비트코인 알려주는 남자 주코남티비의 닥터운입니다. 어, 오늘은 일월 오일 수요일이고요. 오후 여섯 시 삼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일월 육일 미리 준비하는 단타 스윙 관심 종목 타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그 흐름부터 먼저 파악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일봉상의 흐름은 크게 변한 게 없습니다. 현재 단기적인 부분은 지금 과매도 구간에 있고, 장기적인 중장기적인 부분도 과매도 구간 안으로 지금 접근 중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제 아래로 내려올 수 있고요. 예, 언제든지 아래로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고, 주가가 지금 현재 이제 단기적으로 급락을 하면은 이 지표들의 이제 그 현재 이제 지표들은 뭐 과매도 구간으로 빨리 내려올 것이고, 급락을 하지 않는다면은 위에서 이렇게 등락을 가지면서 시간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어, 이제 급락을 해주면다는 부분이 생긴다면은 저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가 매수에 어, 그 수급이 이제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 저는 똑같은 지금 시나리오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기술적으로 봤을 때 현재 이제 제가 좀 더 이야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현재 주가의 흐름이 큰 문제가 있냐, 제가 항상 없다고 했죠. 예, 현재 이 주가의 흐름은 문제가 없습니다. 요렇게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상승, 예, 이렇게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중요한 라인들 이렇게 연결해 보면은 과거에 이제 요렇게, 예, 요거 깨지면 안 된다, 안 되는 부분들, 요런 것들 과거에도 지지해 줬던 부분들이 있죠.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리고 현재 여기서 이제 요렇게, 예, 보이시죠? 지금 요렇게 현재 크게 이제 그 채널 안에서도 보면은 중요한 저 그 지지 라인에 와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는 것 같이 중요한 지지 라인에 와 있습니다. 오천육백만 원, 여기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봐야 될 것은 어, 현재 하락 추세, 현재 눈에 보이는 이 하락 추세가 빨리 돌파해 갖고 예, 넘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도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하락 추세가 지금 이제 거의 이제 다, 다 완성이 그 막바지에 달아있다. 근데 여기에 오천육백만 이탈하면은 최대 이제 그 밑에 하락 추세까지 갈 수 있죠. 근데 요 가격 라인이 공교롭게도 제가 계속적으로 이제 이야기하는 어, 부분에 있어서 요 앞전에 칠월 달에서 이렇게 만든 추, 그 상승 추세에 어, 현재 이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는 추세가 유지 그, 됐다고 볼 수 있는 최대 마지노선이 제가 오천이백만 원 오천이백오십만 원, 여기서 사천오백오십만 원 요 구간이라 했어요. 예, 맞죠? 예. 공교롭게도 요 구간 안에서 이렇게 추세적인 부분 중요한 라인들 채널의 이제 최하단부가 여기, 여기겠죠. 많이 빠진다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는 겁니다. 언제든지 내려올 수 있어요. 하지만 근데 이제 보조지표상에는 낙폭과대 구간 안에 이제 근접해 있기 때문에 뭐 급하게 이렇게 빠진다면은 여기서부터는 예, 저가 매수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올 수도 있다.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상승 채널 형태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보이지만 또 그냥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요렇게. 예, 맞죠? 요렇게. 예. 이래 채널형, 그 상승 채널로 보느냐, 아니면 옆으로 횡보하는 부, 그 부분을 보느냐, 그럼 보는 거에 따라 틀려지겠지만, 그러면 최대 어디예요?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까지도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도 여기에 예, 중요하게 지지해줬던 자리니까요. 근데 하지만 저는 계속 이야기하는 게 추세, 현재 요 단기적인 부분 칠월달에 만드는 추세, 그리고 장기적인 부분에 있어 갖고는 뭐 아직까지는 큰 흐름상의 이제 추세, 그 최대 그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 최대 마지노선 하면, 마지노선 하면은 좀 더 내려올 수는 있겠죠. 하지만 저는 이 단기적으로 요번에 칠월달 만든 이 추세를 과연 이탈할 할까? 이 깨고 다시 내려왔다가 올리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는 그러기에는 어 조금 현재 시장 돌아가는 흐름이 어 조금 이제 여유 있는 그 흐름이 아니고 빨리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요즘에 이제 금리 인상이라든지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 이제 비트코인 시장과 이제 그 연관성이 좀 없지 않아 있게, 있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이까지 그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 여기 오천이백만 원에서 사천오백, 사천오백오십만 원까지 내려오지, 어, 내려온다면은 급하게 땡겨줄, 그 땡겨주는 이제 저가 매수의 유입이 들어올 거고, 저는 웬만하면 이 오천육백만 원 요 자리를 안 깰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뭐 지표들도 일단은 뭐 거의 뭐 과매도 구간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은 어 제한적이라는 부분이 계속 저는 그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분봉상에 봤을 때 네 시간 봉도 이제 보시, 보시는 것 같이 시간을 버텨주니까 어때요? 예, 단기적인 흐름도 과매도 구간 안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계속 제가 항상 얘기하는 부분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딴 거 다 볼 필요 없습니다. 전부 다 현재 상황에서 딴 거 다 볼 필요 없습니다. 현재 여기 오천육백만 원과 예, 육천사백만 원의 이제 채널 박스권 이 블록 구간 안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앞서 갖고 제가 이야기했던 부분에 있어서 요렇게 이제 추세적으로 하락하다가 한번 이렇게 반등해주면서 예, 추세적인 하락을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으로 만들어줄 수 있었는데 다시 빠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급하게 빠졌으면 빠져갖고 밑에 바닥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 여전히 추세적인 하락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여기 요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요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제 지켜보면서 이제 체크해야 될 것은 보조지표적인 부분에 있어 갖고는 한 번은 반등은 반등이든 추세로 돌릴 수 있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뭐 그 시그널이 그 요번에는 나올, 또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요 앞전에 이제 요, 요 부분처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딴 거 없습니다. 육천만 원 요거를 예, 돌파해서 회복해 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이 추세적인 하락 그 부분이 옆으로 횡보하면서 바닥을 만드는 흐름으로 변할 수 있는 제, 그 신호로 보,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빠지면 요런 상황이 된다면 여전히 뭐 그냥 요렇게 추세적인 하락이 그냥 조금 더 이제 커진 것 뿐입니다. 요렇게. 요런 식으로 보이시죠? 딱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현재 이제 우리가 그 이야기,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에 있어 갖고는 여기, 여기 큰 흐름의 이제 상승 추세 여기 보이시죠? 요 추세 여기, 그리고 아니면 요 고점에서 이제 만들어진 추세라 하면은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맞죠? 그러면은 현재 이제 여기에 넘어가서 요렇게 안착한다면은 어, 하락 추세가 끝나는 부-, 그 국면으로 접어들지만 올라갔다가 다시 쭉 빠진다면은 요 추세를 한 번 더 이탈한다면은 어떻게 돼요? 급락이 나올 수 있는 똑같은 거예요. 과거에 이제 여기 고점과 고, 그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는 부분 아니면 캔들의 이제 뭐 요런 부분을 연결하는 부분들, 중요한 추세들 요런 게 있었죠. 이렇게 예, 그런 것들 돌파하고 나서 이제 다시 그 다시 이제 깨지면은 그때는 급락이 나올 수 있다. 그 부분만 이제 염두에 두면 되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보조지표상에는 급락이 나오려고 기보다는 한 번에 이렇게 반등이 나올 건데 그 다음이 중요한 거죠. 반등이 나와서 그 다음이 중요하다. 이게 어떻게 지켜지느냐, 육천만 원 쪽이 지켜지느냐, 다시 깨지느냐, 요 앞전처럼. 근데 이제 과거에 이제 앞, 어저께 이야기했던 것처럼 과거에도 요 이것과 유사한 흐름이 있었다 그래요. 요렇게 현재 요렇게 요렇게 꼭 똑같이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아, 과거에 이렇게 유사한 패턴으로 움직였으니까 현재도 어, 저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는 여기선 어때요? 요렇게 채널, 요렇게 내려오고 있었죠. 요렇게 요렇게 내려오고 있었는데 여기 중심이죠. 여기 딱 넘어 중심 쪽을 못 넘어가다가 한 번에 돌파해주면서 얘는 추세를 돌렸다는 거예요. 근데 요번에는 어, 요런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요렇게 채널, 요렇게 하락 채널로 이렇게 오고 중심 쪽에 지금 요렇게 있죠. 그러면 넘어간다는 건 뭐예요? 육천만 원을 넘어간다는 것은 이제 신호가 되는 거예요. 최소한 이 중심을 넘어가서 이렇게 안착하면은 과거의 유사한 패턴으로 똑같이 가는 거고, 근데 넘어가서 육천만 원 넘어간다는 것은 우리한테는 확실한 신호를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전히 비트코인은 뭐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고, 이 상황에서도 우리는 어, 분명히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오늘 또 관심 종목 두 종목 준비했습니다. 세럼이고요. 첫 번째 종목은 현재 이제 가-, 그 종목들이 단기적으로 이제, 예, 자, 보시면은 낙폭과대 구간에서 지금 여기, 여기 과거에 중요했던 저항 라인. 근데 요 보시면은 보세요. 제가 계속 누누이 이야기하는 게 비트코인은 아직까지 이제 과, 그 과매도 구간에 아직 안 들어왔는데 얘들은 뭐 이미 다 들어와 있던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움직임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얘들은 지금 어떻게 돼요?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예, 그런 종목도 아직 안 나오는 종목 중에 세럼 이것도 가능하다. 그러면 현재 요 세럼 같은 경우는 이십 일을 오늘 그 다시 한번 예, 예, 돌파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바로 다이렉트로 비트코인이 좀 더 슈팅이 나온다면 요것도 바로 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어, 나오길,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준비, 첫 번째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현재 어떻게 돼요? 요 앞전에 있던 어, 박스권 라인 돌파해서 지지 안착하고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단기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추세 넘어가고 있죠. 예, 그러니 현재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그 박스권 상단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예요? 저항 돌파했으면 한번 이제 눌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좀 타이트하게 매수 라인을 잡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바로 슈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그런데 살짝 살짝 혹시나 눌러줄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싸게 잡는 게 중요한 거죠. 육천사백 원 이하, 그리고 혹시나 여기 이십일선까지는, 여기 오일선까지는 또 한 번 더 이제 대밀림이 나올 수 있으니까 사천오백이십 원 요렇게 어, 보시고요. 손절 리스크 라인은 네, 사천삼백오십 원 이탈하면 강력하게 손절, 그, 강력하게 이탈하면 손절합니다. 그럼 비트코인이 확 밀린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일 차는 오천이백, 오천백 사이로 보시면 되고, 이 차는 요 위에 이제 직전에 지지해줬던 자리 육천삼백에서 육천이백 요 라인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요, 제로엑스 똑같습니다. 지금 지금 현재 요것도 보면은 과거에 중요했던 저항 라인 여기 지지해주고 다시 되돌리고 있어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만든 이제 박스권 상단부 돌파 이후에 지금 눌림 그, 그 눌러주면서 확인, 재차 확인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좀 더 이렇게 탄력적으로 움직인다면은 얘도 직전 고점, 직전에 있던 이제 중요한 저항 라인까지는 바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하고 이런 부분들 타이트하게 잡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제 돌파 이후에 눌러주고 있죠. 그래서 한 번 더 확인하고 갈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한 번 더 빠져갖고 여기 어, 박스권 하, 그, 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왜냐면 여기 보세요. 단기적인 부분에 있어 갖고는 과매수 구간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빠졌다가 어, 천사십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주가의 흐름이 조금 어, 코인과는 조금 다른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어, 길게 잡아보겠습니다. 혹시나 여기까지 안 내려오면 그냥 안 잡는 거예요. 예, 천팔십 원 이하 천사십 원 요거 구간 안에 오면은 예, 뭐 돌아가는 거 확인하고 최대한 어, 싼 가격에 잡으시면 되겠죠. 리스크 손절 라인은 천 원, 천 원, 천 원 강력하게 이탈하면 그냥 잘라줍니다. 그리고 밑에서 잡으면은 일 차 수익 실현은 지금 현재 이제 계속 저항을 막고 있는 천백오십 원에서 천백 원, 이 차는 어, 천삼백 원에서 천이백구십 원, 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자, 일단은 비트코인이 현재는 이렇게 살짝 이제 어, 그 기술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얘들도 어, 그 흐름과 그 동조해서 갈 겁니다. 하지만 이제 올라, 그, 그러면 빠졌, 지금 이제 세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치고 갈 수 있어요. 비트코인하고 동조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제로엑스는 어, 보조 지표상에는 이제 그 과매수 구간에 있다가 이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좀 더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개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하면은 제로엑스도 어, 그 decoupling에서 움직인다 하면은 충분히 제로엑스는 요 가격 구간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안에 접근이 되는 부분인데 이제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더 달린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켜질 확률이 더 높겠죠. 이런 것들은 그런 거 이제 감안해서 어, 시, 그 코인의 흐름과 시, 그 제로엑스의 흐름을 같이 이제 그 확인하면서 매, 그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될 것 같고요. 세럼은 비트코인하고 현재 지금 흐름이 비슷합니다. 어, 바로 이제 그 과매도 구간에서 이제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살짝 눌러주면은 요 가격 구간 안에 들어, 돌아갖고 이제 바로 돌아가려고 하는 흐름에서 접근하셔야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 일단은 개인 그 각자만의 이제 기준과 원칙에 이제 제일 맞춰갖고 이렇게 어 현재 제가 제시하는 가격 라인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건 비트코인이 요번에 흐름에서 과연 육천만 원 쪽 이런 쪽을 어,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와서 오히려 돌파까지 해서 어, 지지 안착하는 흐름까지 보여줄 수 있는지 어, 중요합니다. 그 다행인 것은 지표상으로는 반등이 반등이든 상승이든 나올 수 있는 중요한 구간에 와 있다. 예, 중요한 구간에 와 있다. 그러면 장기적인 부분에 있어 갖고는 여전히 이제 과매도 구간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추세를 돌릴 수 있는, 돌린다면은 그 장기간 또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면 최소한 요 앞전에 요 흐름처럼 단기적으로 이렇게 한 번에 이제 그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데, 그렇게 된다, 그렇게 되기만 해도 어떻게 돼요? 육천만 원은 넘어갈 것이다. 넘어갔을 때 다음번에 내, 넘어갔을 때는 다음번에 여기 지켜지는 흐름만 나온다면은 어, 어, 시장은 현재 상황에서 추세적인 하락에서 어, 바닥을 만드는 횡보의 흐름으로 단기적으로 변할 수 있다. 그러면 좀 더 우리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그렇게 움직인다면 알트들은 더 날아갈 것이다. 예, 이런 부분 참고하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